아, 왜 비밀나 안 갔어요? 폴이랑.
돈이 없어서?
어, 젠장! 우리 싼 맛이야.
아니야.
폴 노래 해줄게요. 설, 철이야, 그거.
그래서 약간 불끈했어 지금. 그죠?
Hey Jude. 아까 이거, 이거 말고 뭐였지? 아까, 아까, 아, 뭐였지? 어. 아, 이거 말고. 다 같이! Remember
어,
어, 다들 뭐야? 되게 좋아한다.
아, 한국 되게 Beautiful Korea.
Hey Jude.
더 표정이 더 밝어, 여러분. Remember. 이거밖에 몰라.
악당들. 악당이야, 악당. 나는 그래도 안 할 줄 알았어. 되게 좋아한다 그러고 막 얼굴이 처음보다 되게 좋아진 거 알아요?
되게 되게 행복해 보여요. <laughs> 얼굴이.
와, 아.
지났, 지났어, 지났어.
아, 그래, 되게 명곡이잖아요. 너무 신이잖아요, 신. 저한테는 폴이 사람이 아닌데 아무튼 사람을 와, 여기 이렇게 저기에서 저렇게 막 하고 여기서는 저기를 동경하면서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. 와, 역시 폴이야.